7월 1일 새벽기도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2편입니다. 시편 112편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아멘. 요즘 제가 즐겨보는 TV가 있는데요. 바로 유로 2020입니다. 지금 2021년이지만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진행되지 못했던 2020년 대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유럽 국가들만 참가하는 축구 대회가 바로 유로입니다. 그래서 요즘 이 유로 경기들, 축구 경기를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챙겨보는데 참 재미가 있습니다. 저는 골 장면도 골 장면이지만 그보다도 더 재미있는 것이 골을 넣고 난 후에 선수들과 관중들의 반응입니다. 골을 넣은 선수는 경기장을 마구 뛰어다니면서 세레머니를 하고 동료들은 그 선수를 미친 듯이 따라가면서 함께 기뻐합니다. 또 관중들은 골이 들어가는 순간을 긴장하면서 지켜보다가 골이 들어가는 순간 모두가 한 번에 두 팔을 들고 소리를 지르고 점프를 뛰면서 기뻐합니다. 골을 넣은 그 순간만큼은 이 사람들이 세상에서 가장 기쁘고 행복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들의 기쁨과 즐거움이 너무나도 역동적이고 격정적이어서 마치 저에게까지 그 기쁨의 흥분이 전달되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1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렇게 노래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세상을 살면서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말의 의미는 여호와를 두려워한다라는 말입니다. 두려워한다는 말은 공포심을 갖거나 무서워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나를 언제 해칠까 몰라서 전전긍긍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한다라는 말의 의미는 바로 그 다음 문장이 설명해 줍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곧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여호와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것은 같은 의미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여호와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여호와의 계명을 즐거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고 하면서 여호와의 계명을 즐거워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호와의 계명을 즐거워하지도 않으면서 여호와를 경외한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 시인은 바로 이런 사람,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1절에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즐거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크게 즐거워합니다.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합니다. 마치 축구 경기에서 골을 넣은 후에 선수들과 관중들이 소리 지르며 점프를 뛰며 서로 부둥켜 안으며 난리가 나듯이 여호와의 계명을 그런 흥분과 감격을 가지고 즐거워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복이 있을까요? 시인은 계속해서 노래합니다. 2절을 보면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합니다. 억눌리거나 눌려있지 않고 힘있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3절을 보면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다고 합니다. 6절을 보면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는 영원히 기억되는 복을 얻습니다. 7절을 보면요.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쁜 소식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복을 얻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는 바로 이런 복들을, 이런 놀라운 복들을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복들보다 더 큰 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그 모습 자체입니다. 다른 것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기뻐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다른 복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이방신들을 구하는 사람들이 하는 짓이죠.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하여서 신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그런 목적으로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 자신이 나를 가장 즐겁게 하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장 큰 만족을 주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에서 시인이 말하고 있는 복들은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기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 자들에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복들인 것입니다. 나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는 복된 사람입니까? 하나님 그 자신으로 인해서 가장 기뻐하고 즐거워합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큰 만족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 가운데 하나님 자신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깨달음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말씀 가운데 경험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자신 있게 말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늘 그렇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본성상 하나님을 거부하고 멀리하고 싶어하기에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기쁨을 누릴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참 많습니다. 그럴 때면 우리는 스스로 실족하기도 합니다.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되나? 나는 왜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나? 하면서 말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우리 밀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사실을 잊지 맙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 것처럼 아브라함의 후손인 우리에게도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성취하셨습니다. 나의 운명과 나의 인생을 복으로 결정지었다는 계약서를 성경의 역사 내내 작성하시고 그 계약서에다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도장을 꽝 찍어 놓으신 것입니다.
절대로 바뀔 수 없고 절대로 해지할 수 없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맺어주신 계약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계약서 안에 복된 존재로 들어가 있음을 잊지 맙시다. 비록 우리는 매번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즐거워하지 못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된 모습이 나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모습이 그것밖에 안 된다고 해서 나의 운명과 나의 인생이 복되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이미 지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나의 운명과 나의 삶이 죽음의 지배에서 벗어나 부활 생명을 누리는 자로 만들어 주시고 바꾸어 주셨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 일은 역사 속에서 이미 이루어진 일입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그 역사 가운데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나의 마음 가운데 적용시켜 주셔서 나에게 믿음을 주시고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이 삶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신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나를 하나님 보시기에 복된 모습으로 만들어 가시겠다고 작정하시고 그 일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그 아름답고 영광된 존재로 바꾸어 가시는 일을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시편 1편 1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가장 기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크게 즐거워하는 그런 사람으로 나를 빚어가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그런 하나님의 크신 뜻 안에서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못하는 것을 가지고 실망하지 맙시다. 실망할 수 있지만 실망해서 멈추지 맙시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복되게 하시고 나를 아름답게 만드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는 나의 실패와 부족함 때문에 꺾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마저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고야 마시는 전능자이십니다. 골을 넣은 후에 미친 듯이 뛰어가며 세레모니를 하는 축구 선수들, 방방 뛰며 경기장이 울리듯이 소리를 지르며 서로 부둥켜 안는 관중들, 이들이 이렇게 기뻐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승리입니다. 우리나라가, 우리 팀이 승리하기 때문에 그렇게들 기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밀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승리한 자들입니다. 사망을 이기시고 죽음을 정복하시고 승리를 쟁취하셔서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실패한 자들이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승리한 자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그 사실로 인해 기뻐합시다. 우리 구원이 그물에 공 하나 들어간 것보다 기쁘지 않아서야 되겠습니까? 그물에 공 하나 들어간 것보다 우리의 구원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놀랍고 기쁜 것입니다. 사랑하는 밀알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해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들로 우리를 계속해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 전체가 그 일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복된 자들입니다. 그 복된 자로 오늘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밀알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실패한 자들이지만, 우리는 죄악 가운데 늘 넘어지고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그 기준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자들이지만, 하나님 우리를 그 자리에 두지 않으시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 구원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바꾸어 주시고 이제는 사망의 삶이 아니요 구원의 삶을, 영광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심에 감사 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인생의 여정을 살아가는 가운데 주님, 우리의 이 인생이 이미 하나님 안에서 복으로 결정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들로 만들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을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지지만 그것이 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마저도 하나님 안에서 선한 것으로 바꾸어지고 사용된다는 것을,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바라보며 오늘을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마침내 주님이 다시 오실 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복되고 귀한 자들로 성장해 있고 만들어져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북돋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